첫 번째. <clears throat> 그러면 먼저 이렇게 뭘 알아보냐면, 자, 내적의, 내적의, 내적의 성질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내적의 성질. 자, 내적의 성질을 알려면, 자, 우리 머릿속에 일단 뭐가 들어가냐면, 여기 하나 들어가 있어야 돼요. 뭐, 주로 요거. 자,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은, 이렇게, 그지? 자, A 벡터의 크기, 자, B 벡터의 크기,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요게 하나 일단 먼저, 요거, 요 먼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게. 그 지금 뭘 알아보는 거냐면, 바로 요 내적, 그지? 요 내적의 성질을 알아보는 거거든요. 요 내적의 성질을 알아보는 거야. 내적의 성질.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성질부터 가볼게. 내적의 성질 첫 번째. <clears throat> 그러면 요, 요걸, 요, 요 상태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자, A 벡터와, A 벡터와 내적 B 벡터, 요렇게. 그 다음에, 자, B 벡터와, B 벡터와 내적 A 벡터 요렇게 있지. 이렇게. 이게 뭐냐면, 야, 교환 법칙이다. 그지? 아, 이게 뭐냐면 교환 법칙이야. 교환 법칙. 자, 내적의 연산에서 이 교환 법칙은 성립하느냐, 이거지, 그지? 연산 법칙. 아, 연산 법칙 중에 뭐 성질이라고 명칭했지만, 교환 법칙이 성립하느냐. 이것은 이거 말로 직관적으로 한번 이해해버려, 그지? 봐봐. 여기서 A 벡터, B 벡터인데, 여기 두 개 자리 바뀌면 뭐야? 여기 두 개가 자리 바뀌는 것 같거든, 이게. 예. 요거 두 개 자리 바뀌어봤잖아. 이것도 실수고, 이것도 실수니까, 실수는 원래 교환 법칙 성립하잖아. 아, 그래서 벡터의 내적은 교환 법칙 성립한다. 이렇게 한 거지. 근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 곱셈이, 곱셈이 교환 법칙 성립한다. 이런 식으로 막 표면적으로 봐버리면 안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응용된 문제가 나오면 또 함정이 걸려. 잘못하다 보면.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쉬운 거부터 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 봐. 여기에, 자, A 벡터가 있고, 자, B 벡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내적을 하고 난 다음에 이 내적에다가 K를 곱했다 봐봐. 어, K를 곱했다. 그럼 뭐냐면 이 K는 어떤 K냐면 이 K는 바로 실수거든, 실수. 실수. 근데 내가 아까 바로 요 얘기를 했지. 이 내적은 뭐냐면 내적은 바로 실수야, 실수. 그러니까 실수끼리 곱하는 건, 아, 뭔끼리 곱해도 다 교환법칙 성립하는 거지. 왜냐면 여기다 K를 곱한다는 말은 뭐냐면 바로 여기다 K를 곱하는 건데 여기 다 실수거든. 그 실수끼리 다 교환법칙 성립한단 말이야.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이게 막 바뀌어도 된다는 말은 이 말이지. 자, A 벡터에다가 먼저 실수배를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B 벡터에 내적을 구하든지, 아니면 여기 이제 A 벡터를 놔두고, 자, B 벡터에다가 이렇게 실수배를 하고 난 다음에 실수배를 하고 난 다음에 이걸 내적하든지 이 결과는 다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왜냐하면 벡터 그 자체가, 이 결론의 자체가 실수기 때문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게 좀 중요하다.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에, 요거지. 어, 제목 쓸까? 자, 분배 법칙. 요건 좀 중요하다. 아, 분배 법칙이다. 이렇게. 자, 요게는 좀 중요해. 분배 법칙. 이렇게, 분배 법칙. 자, 뭐냐면 결론부터 해보고. 자, 여기에 A 벡터가 있어. 자, A 벡터에다가 내적, 자, B 벡터 플러스 C 벡터가 있는데, 이게 이제 분배가 된 모양, 즉, A 벡터의 내적의 B 벡터, 이렇게 해서 플러스, 자, A 벡터의 내적의 C 벡터, 이런 모양이 성립한다는 거지. 이렇게. 여기 성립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걸 한번 증명해 보자는 거야. 자, 그런데 이거를 증명할 때는 이제 뭘 이용하냐면, 지금 이거는 뭘 가지고 했냐면, 이 그림이 주어졌을 때, 그지? 자, 그림이다. 그러니까 좌표가 주어지지 않았을 때, 좌표가 주어지지 않았을 때 벡터의 모양으로 요거 두 가지를 설명을 했어. 근데 이것은 어떤 거를 가지고 증명을 하냐면, 이거를 가지고 할 거야. 뭐냐면, 자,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은 뭐냐면, 어, X 좌표끼리, 그 다음에 Y 좌표끼리 두 개 곱해서 더해준 것이 내적. 이, 이것도 내적이잖아. 그지? 요, 요 내적을 이용할 거예요. 요 내적을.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일로 가보는 거지, 이렇게. 어, 자, 이런 좌표가 주어졌다고 가정하고 증명을 하는 거야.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A 벡터는 뭐냐면 이거 된다. A 벡터는 바로 그 벡터의 종점의 좌표. 즉 뭐냐면 에이 원, 에이 원, 에이 투가 되는 거야. 그리고 내적 이렇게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벡터는 뭐냐면 합벡터다. 자, 합벡터인데 좌표가 주어진 합벡터는 뭐야? 벡터의 덧셈은 X좌표끼리 Y좌표끼리 더하면 되거든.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자, 비 원, 비 원, 씨 원, 콤마 이렇게. 그 다음에 비 투, 씨 투가 되는 거지. 비 투, 씨 투 이렇게. 그리고 이 두 좌표의 뭐냐면 이 두 좌표의 내적이거든. 내적은 뭐냐면 X좌표끼리 Y좌표끼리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다. 아, X좌표끼리, X좌표끼리 이렇게 X좌표끼리 곱해서, 그 다음에 Y좌표끼리, Y좌표끼리, Y좌표끼리 곱해서 더해주면 되네. 이렇게 한 거지. 자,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좌표의 실수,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지. 좌표니까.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자, 에이 원, 어, 묶을, 어, 묶을 때 이렇게 할게. 자, 에이 원, 에이 원, 비 원 먼저 써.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먼저 쓸게. 자, 에이 투, 에이 투, 비 투. 이렇게 쓴 거지. 어, 그랬어. 그 다음 나머지, 나머지 뭐냐면 에이 원, 자, 에이 원, 씨 원. 이렇게 해서, 자, 에이 투, 에이 투, 씨 투. 이렇게 한 거지. 그게 지금 이렇게 더해지는 거야. 아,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했어. 왜냐면 실수끼리는 교환법칙 성립하거든. 이렇게. 어.
아, 그리고 봤더니 이게 뭐야? 바로 요거네, 요거. 에이 원, 비 원, 에이 투, 비 투 두 개 더한 거. 오, 이게 뭐냐면 바로 어, 여기서 A 벡터와 A 벡터와 자, B 벡터의 내적이었던 것이 이게. 이게 뭐냐면 바로 아, 그러면 이게 어, A 벡터와 A 벡터와 어허 C 벡터의 내적이구나. 이렇게 거지. 후. 그래서 뭐야? 이게 이것이 자, 이거다라는 거. 오케이. 분배 법칙이 성립한다. 증명 끝. 이렇게 한 거야, 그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가봅시다. 자, A 벡터와 자, 내적 자, A 벡터를 한다고 가정합시다. A 벡터와 A 벡터를 내적하고 있어. 자, 그러면 내적 그림이 주어졌을 때 내적 공식으로 접근해보면 이렇게 되지. 아, 이게 뭐냐면 A 벡터의 크기에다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 벡터의 크기거든. A 벡터의 크기에다가 A 벡터 크기야. 음. 자, 그런데 오, 자, 봐봐. 여기 A 벡터의 크기에다가 다시 뭐냐면 A 벡터의 크기라는 거지. 두 벡터 같은 벡터지. 같은 벡터란 말은 뭐냐면 크기와 같고 방향이 같은 거지. 크기가 같고 방향이 같으니까 뭐냐면 이게 방향이 같다는 말은 뭐냐면 이게 아, 영 도다, 영 도. 이 벡터는 각이 영 도야, 영 도. 아, 여기 뭐냐면 코사인, 코사인 영 도구나. 이렇게 그지. 근데 코사인 영 도 우리 잘 알고 있잖아. 코사인 영 도가 얼마냐면 이게 일이거든. 코사인 영 도가 일이란 말이야. 아, 그래서 이게 뭐가 같냐면 A 벡터의 크기에 A 벡터 크기의 제곱이네. 이렇게. A 벡터 크기의 제곱이네. 이렇게 한 거지. 아, 그래서 이게 뭐야? 이거와 요것은 같다. 이렇게 한 거지. 그래서 요거와 요것은 같다. 이거지. 그래서 내가 아까 거기 아까 몇 번 문제냐면 <clears throat> 이십팔 번 문제였지. 어, 이십팔 번 문제에 보면 그래서 뭐 그래서 비에프, 비에프 벡터 플러스 어, 디씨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다. 그 얘기가 이제 여기 나오는 거지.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게 뭐 같은 거냐면 이거를 한 거 같은데. 자, 이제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음, 실제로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다 쳐봐. 음, 이렇게 한 거야. 역으로 자, A 벡터의 A 벡 아까는 이제 그 중간 과정 생략하고 바로 결론을 썼는데 원래 이 과정을 알고 난 다음에 그렇게 갔어야 되는 거야. A 벡터와 B 벡터의 크기에 이렇게 자, 제곱이 주어졌다 가정해봐. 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건데 문제는 뭘 물어보냐면 문제는 반대로 그지? 이걸 보고 너 요렇게 생각할 수 있니 이거거든. 요게 중요한 거야. 그지? 요렇게 반대로 항상 항상 반대로 잘 생각해야 돼. 그지? 반대로. 자, 그럼 갑시다. 그러면 이것은 어떤 의미가 같냐면 이렇게 된 거지. 아, 이것은 뭐가 같냐면 A 벡터와 B 벡터의 합 벡터에다가 내적 다시 A 벡터와 B 벡터의 합 벡터다라는 거가 되는 거지. 왜냐면 A 벡터 크기의 제곱이란 말은 무슨 말과 같냐면 A 벡터와 A 벡터의 내적이라는 거지. A 벡터와 A 벡터의 내적. 그러니까 이게 제곱이란 말은 이 벡터와 이 벡터의 내적을 의미한다. 이렇게 한 거지.
그 다음에 좀 전에 지금 뭘 증명했냐면 여기서 분배 법칙이 성립한다는 걸 증명을 했거든. 그 분배 법칙이 성립한다는 말은 뭐냐면 이렇게 연산을 해도 이렇게 연산해도 관계없다는 걸 보여준 거거든. 이렇게. 그래서 자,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아, A, 아, 한 번 더 쓸까? 이거 처음이니까 A 벡터와 A 벡터의 이렇게 내적이야. 그 다음에 이것은 이렇게 해주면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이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해주면 뭐야? B 벡터와 A 벡터의 내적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것은 뭐야? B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이 되는 거지. 그런데 A 벡터와 A 벡터의 내적은 뭐가 같냐면 A 벡터의 크기의 제곱과 같은 거야. 크기의 제곱과 같은 거지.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 그냥 A 벡터의 제곱이 아니라 이렇게 된 거지. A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타낸 거지. 그리고 좀 전에 뭐야? A, B 벡터의 내적과 B, A 벡터의 내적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이렇게 거지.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뭐야? 이걸 이렇게 바꿔도 똑같네. 이렇게 거지. 아하. 그래서 뭐냐면 두 배의 A 벡터와 내적 B 벡터다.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건 뭐야? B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은 뭐야? 아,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뭐야? B 벡터의 크기의 제곱과 같다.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막 함부로 그냥 곱셈공식 성립하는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 이 안에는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내적 안에서만 쓰이는 성질을 가지고 이렇게 나왔다는 그 과정을 이해를 잘해야 돼. 그래 응용된 문제를 만났을 때 풀 수 있어요. 그게 만약 곱셈 공식 했으면 그냥 여기다가 A 제곱 해줘야지. 이렇게 막 절대값 붙이면 안 되잖아. 그지? 내적에 내적을 했기 때문에 절대값 A 제곱 같다. 이 원리에서 이렇게 된 거다. 이렇게 거지. 어. 그래서 제가 아까 문제 푼 거는 뭐야? 이런 과정을 안다는 전제에 이 결론을 가지고 그냥 바로 어, 여기 있던 문제를 전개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하고 문제를 푼 거지. 그리고 이것은 뭐야? 내적이 돼. 요게 내적이야. 그지? 요거는 뭐야? 길이지. 길이의 제곱이지. 이거는 뭐야? 길이의 제곱이지. 이거는 뭐야? 내적이지. 내적. 이렇게. 그러면 이걸 문제를 풀려면 여기 있는 내적 값을 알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아니면 이거의 값이 얼마라고 주어져. 어, 이거의 값이 얼마라고 주어져 가지고 어, 내적을 구하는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다. 그냥 한번 해보자. <laughs> 내가 막 문제를 예를 들어 봐 설명하는데 예를 들어 설명하면 되지. 그거, 그거 안 보여주고 설명하냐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음, 어? 이거 먼저 한번 해봐봐. 자, 예를 들어서 자, A 벡터의 크기가 얼마냐면 자, 일이라고 주어졌어. 이렇게. 자, B 벡터의 크기가 주었어. B 벡터의 크기가 어, 이라고 주어졌어. 어, 이라고 주었어. 어, 많이도 주어졌다. 자, A 벡터의 크기, B 벡터의 크기에 요렇게 크기가 얼마냐면 이게 삼이라고 주어져. 어, <clears throat> 음, 삼이라고 주었는데 뭘 구하라는 거지 그러면? <laughs> 다 주어지기만 하고 이런 야단을.
음, 자, 어, 어, 이게 삼이라고 주어졌어. 삼이라고 주어지고, 어, 무엇을 구하라 그랬냐면, 요걸 구하래. 이 A 벡터의 마이너스 B 벡터의 크기. 자, 이거의 값을 한번 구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자, 제곱이 없어요. 제곱이 없어. 자, 요거의 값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가볼까? 그러면 이제 뭐냐면, 이게 요렇게 제곱이 있어야 되거든. 요 제곱이 있어야, 요게 제곱이 있어야 이 문제가 풀어진단 말이야. 이렇게. 어. 제곱이 있으면 이렇게 스르륵 풀어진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그래, 제곱을 해버려. 이렇게 한 거지. 예, 이게 중요한 거지. 이렇게 해서, 자, 이 A 벡터에, 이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의 크기에, 요렇게 해버리면 똑같은 거지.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거, 이것은 같은 거야. 그지? 이렇게. 어. 아, 그러고 난 다음에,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전체 루트가 이렇게 있고 난 다음에, 그지? 어, 이거 하면, 이거 전개하면 이제 바로 결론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한 거지. 아, 사 에이 벡터의, 자, 크기에, 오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하니까 사의, 자, A 벡터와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 자, 그 다음에 B 벡터의, 아, 크기에, 오케이, 제곱이네. 요렇게 된 거지. 어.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얼마냐면 일로 주어졌네. 여기 일이네. 일의 제곱도 일이고. 요게 주어져 있네. 요 자, 여기 이가 주어져 이, 이, 사네. 요거 사야. 아하. 그 다음에 뭐냐면, 어, 요게 뭔지 몰라. 요렇게 해죠. 요게 뭔지 모르네. 오케이. 어. 자, 이거를 구하려면